안녕하세요, 펠트친구입니다. 이번에는요, 십자수로 예쁜 꽃 모양으로 수를 놓아 볼 건데요. 지금 요 세 가지 모양 비슷하지만 다 조금씩 틀려요. 저희가 상품 안에 도안을 각각 다 넣어 드리거든요. 상품에 따라서 상품 사이즈하고 이런 것들에 따라서 그 도안을 약간씩 변형해서 넣어 드리기 때문에 만드실 때 꼭 가지고 있는 도안을 참고를 하셔서 만드시면 되고요. 실이 있죠. 요 십자수 실을 쓰실 때는 이게 지금 요 길이가 너무 길기 때문에 하실 때 반으로 잘라서 바느질 하시는 게 훨씬 쉬워요. 십자수 실을 보시면 이렇게 6가닥으로 되어 있어요. 이 6가닥 중에서 2가닥만 빼서 바느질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2가닥만 한번 빼볼까요? 그래서 6가닥이니까 2가닥, 2가닥, 2가닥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2가닥을 빼실 때 가운데쯤에서 실을 살살 펴신 다음에 이렇게 살살살 당겨 주시면은 실을 쉽게 이렇게 풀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무턱대고 막 세게 당기시면 실이 꼬여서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눠서 쓰시면 되고요. 저희가 바늘 통에 십자수 바늘 2개를 넣어 드리는데 사이즈가 조금 틀릴 거예요. 그래서 원하시는 바늘로 쓰시면 되는데 가능하면 조금 더 바늘이 굵고 큰 걸로 하시는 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요 바늘에다가 두 가닥 빼놓은 실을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통과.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바느질을 하시면 되는데요. 십자수는 기본적으로 매듭을 짓지는 않아요. 이 원단으로 이 수를 놓는다고 생각을 하면 또 안에 표시되어 있는 여기 파란색 선이 원단의 중심이에요. 원단을 이렇게 접습니다. 그러면 여기 모서리 부분, 여기가 원단의 중심인 거죠. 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위치에서부터 바느질할 위치를 잡으시면 돼요. 자, 이 도안 같으면 여기가 중심이죠. 그러면 중심 바로 왼쪽으로 2칸, 그리고 위로 둘, 세 칸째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아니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위에서부터 시작을 한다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그러면 자, 여기에서 여기가 중심이었죠? 여기가 중심이었으면 왼쪽으로 한 칸, 두 칸, 여기가 여기에서 위로 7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에서부터 빨간색 실로 십자수술을 놓기를 시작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중심은 처음에 바느질한 위치를 잡을 때만 필요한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놓여져 있는 수를 보고 위치를 잡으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위치를 잡으시면 돼요. 지금 영상은 이 도안을 기준으로 제가 만들 거라 이 도안대로 그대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런데 직접 하시는 거는 꼭 가지고 계신 거 보시고 참고해 주셔야 돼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심이 여기 표시가 있어요. 도안에 보시면 여기 파란색 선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중심이고요. 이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시작되는 위치를 잡으시면 되는데, 자, 파란색에서부터 옆으로 빨간색을 먼저 수를 놓을 건데요. 파란색 선을 중심에서부터 이쪽으로 먼저 시작을 하셔도 되고 밑에도 하셔도 되고 위로 하셔도 되고 아무 위치는 상관없어요. 근데 하시기 편한 대로 그냥 잡으시면 돼요. 대부분 위쪽에서 시작을 하시는 게 좀 더 하시기가 쉬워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에서부터 제일 위에 여기서부터 바느질을 시작을 할 거예요. 자, 여기에서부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여덟 칸 위에 요 칸에서부터 먼저 시작을 할 거고요. 전체적으로 크기가 이렇게 되어 있다 하더라도 어느 쪽을 먼저 그 수를 놓는 범위를 먼저 정해 놓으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으면 여기에서 다시 앞쪽으로 간다던가 뒤쪽으로 간다던가 하시는 건 상관이 없고요. 어느 정도 내가 요만큼 먼저 수를 놓고 난 다음에 양쪽 옆에 더 넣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구역을 정해서 수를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볼까요? 원단을 한번 접고 다시 한번 접으면 여기 가운데 모이는 부분이 원단의 중심이 되겠죠. 여기가, 자, 요 부분이 요 원단의 중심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8칸 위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 칸이 지금 여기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요 앞뒤로 더 있으니까 한 칸 더 왼쪽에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위치를 잡으시면 돼요. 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빼시는데 한 1cm 정도 남기시고요. 진행 방향 쪽으로 이렇게 실을 살짝만 넘겨주시고 바느질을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얘가 그 위치를 잡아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위에서 세 칸을 하나, 둘, 셋. 다시 돌아갈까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은 이렇게 5칸이죠? 한 칸 앞에서 시작해서 뒤에서 끝나네요. 다시 5칸. 자, 두 번째 줄까지 다 했죠. 이번에 세 번째 줄도 한 칸 앞에서 시작해서 한 칸 뒤에까지 들어가겠네요.
자, 세 번째 줄까지 왔죠? 그 다음 네 번째 줄 여기를 먼저 수를 놓을 거예요. 같은 위치에 똑같이 한 번 더. 자, 여기 아랫부분을 이렇게 쭉 밑으로 내려가면서 수를 놓으셔도 되고요. 옆쪽으로 가서 여기에서부터 수를 놓으셔도 돼요. 그거는 상관없으시니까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요. 저는 옆으로 가볼까요? 이렇게 바느질이 됐는데요. 뒷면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실이 짧아서 연결하실 때는 이렇게 실을 몇 가닥 통과시키셔서 빼시고 여기 끝을 잘라주시면 돼요. 자, 실을 다시 바늘에 꼈는데요. 이번에 시작할 때는 아까 마찬가지로 실을 남기셔서 진행 방향으로 눌러주셔도 되는데, 그거 말고 그냥 지금 마지막 마무리처럼 이렇게 실을 서너 땀 이렇게 통과시키셔서 이렇게 걸어주시고 빠지지 않도록 눌러주신 다음에 그대로 바느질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이게 조금 더 저는 편한 것 같더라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다 됐죠? 자, 이제 위로 올라가 볼까요? 여기 위에 세 칸. 요렇게 됐어요. 그러면 지금 요만큼이 지금 수가 다 놓여진 거예요. 자, 이제 다시 아래로 내려와서 여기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요 부분을 수놓아 볼게요. 그리고 여기 네 칸. 자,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 거는 여기 쭉 한 줄로 연결인데요. 제가 여기까지 먼저 수를 놓을 거예요. 이렇게 분홍색을 기준으로 먼저 수를 놓을 구역을 제가 이렇게 정했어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여기가 되겠죠? 여기 부분 한 번씩 중간에 하시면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고 세로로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잖아요. 여기 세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그리고 여섯 개까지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수를 다 놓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빨간색이 다 수놓아졌네요. 마무리를 할게요. 이제 꽃대 부분을 놓아 볼게요. 여기 보시면 두 칸, 빨간색에서 두 칸 뒤쪽으로 시작을 해서 6개가 놓여지겠죠? 자, 수가 다 놓여졌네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설명서 안에 들어있는 도안대로 똑같은 형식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꽃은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만드실 수 있고요. 다른 십자수도 마찬가지로 다 똑같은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놓는 위치 그런 것들만 익히셔서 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크릴 사각 같은 경우에는 본체하고 뒷면이 구성이 되는데요. 이게 요 위에 올려놓고 위치를 맞춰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려주시면 여기가 위치가 나오죠. 그러면은 요 선을 따라서 재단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잘려졌는데요. 아마 지금 넣으면은 사이즈가 좀 맞지 않을 거예요. 딱 맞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여기 끝부분을 살짝씩 더 잘라 주시면 돼요. 한 칸이 안 되도록 조금씩 잘라서 여기를 전체적으로 균형 있게 맞춰주는 거예요. 아크릴판에 이 위치를 맞춰주시면 되거든요. 자, 됐어요. 이제 쏙 들어갔네요. 뒷면에는 저희가 한지가 상품 안에 들어있을 거예요. 한지를 요 모양 그대로 자르셔서 한지도 마찬가지로 십자수 원단보다는 살짝 작게 해주시는 게 넣기가 좋고요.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잘라서 위치를 맞춰주시면 돼요. 자, 한번 잘라볼까요? 한지를 여기 잘라놓은 십자수 원단하고 맞춰서요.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끝부분을 살짝 더 잘라주시면 뒷면에 한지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뚜껑을 맞춰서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사각 아크릴 열쇠고리와 꽃 모양 열쇠고리를 만들어 보시면 되는데요. 꽃 모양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뒷면에 보면 이런 동그란 뒷면 판이 있거든요. 수놓은 원단에다가 요 뒷면 판을 올려놓고 그려서 재단을 하신 다음에 끝부분을 조금 조금씩 잘라가면서 사이즈를 맞춰서 넣으시면 이렇게 예쁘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스탠드에 한번 넣어 보도록 할 건데요. 앞에서 보시면 안 들어가죠. 사이즈가 옆쪽이 더 커요. 그래서 옆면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잘라 주시는 거예요. 한쪽만 자르시면 안 되겠죠. 양쪽 옆이 균형이 맞도록 해서 양쪽을 조금씩 잘라 주시면 안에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자, 조금씩 잘라 볼까요? 들어가네요. 조금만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넣고 세로 부분도 더 길죠. 그럼 세로 부분도 잘라낼게요. 세로 부분도 지금 튀어나오는 부분이 한 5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쪽 끝부분을 조금씩 잘라내시면 돼요. 이렇게 넣으면 딱 맞죠? 뒷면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지저분하게 보이니까 원하시는 문구나 예쁜 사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출력을 해서 여기 뒷면을 넣어서 이렇게 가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까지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넣어서 예쁘게 쓰실 수 있으시겠죠? 한 땀 한 땀 차분히 해보시면 금방 되실 거예요. 지금까지 펠트친구였습니다. 고맙습니다.